순창이 해냈다. 양환태 장인이 해냈다. 100% 한우, 한우, 한우. 양환태 장인의 순창 한우 만능 볶음 고추장 대탄생.
아따, 겁나게 맛있네.
아따, 진짜 맛있네. 순창고추장이 최고네. 응? 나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.
뜨거운 쌀밥에 올려 쓱쓱 비비면 다른 반찬 없이도 한 그릇 뚝딱. 소면에 잘 비비면 순식간에 비빔국수 완성. 채소 쌈 싸 드실 때 먹으면 꿀맛. 비빔밥, 볶음, 국수, 구이, 쌈. 그 어떤 요리에도 뚝딱. 양환태 고추장 장인의 비법과 손맛. 순창 한우 만능 볶음 고추장.
저는 수십 년간 저희 가족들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고추장을 만들어 왔습니다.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.
입맛 없을 때 순창 한우 볶음 고추장 하나면 끝나요. 밥에 쓱쓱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이야, 진짜 맛있다. 응? 역시 순창이야. 순창. 응?
양환태 고추장 장인의 정성으로 잘 볶아 만든 순창 한우 만능 볶음 고추장. 잘 삶은 수육에 순창 고추장 올려 먹으면 good! 삼겹살에 발라 구우면 삼겹살 고추장 구이. 비빔국수에 올려 비벼주면 소고기 씹히는 맛과 매콤함이 일품. 따끈따끈 흰 쌀밥에 쓱쓱 비비면 완전 꿀맛. 채소만 찍어 먹어도 최고의 반찬. 찌개에 한 숟갈 풀면 매콤한 고추장찌개 뚝딱. 더덕에도 쓱쓱 바르면 더덕구이 완성. 1kg, 1.2kg 아닙니다. 약 500g 초대용량 무려 3통, 총 1.5kg 무려 1500g, 39,900원, 39,900원에 다 드립니다. 세 통의 비빔밥 무려 100그릇, 100그릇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500g 본품 한 통 시식 찬스. 맛없으면 100% 환불. 꼭 따져보세요. 하나, 순창인지 아닌지 고추장의 본고장 순창. 양환태 고추장 장인의 비법으로 정성껏 만들었습니다. 둘, 한우인지 아닌지 수입산 아닙니다. 100% 국내산 한우 소고기 사용. 차원이 다른 고소함과 감칠맛. 셋, 생더덕 국내산인지 분말 가루인지 수입산 분말가루 아닙니다. 100% 국내산 생더덕만 사용. 다시는 못 볼 역대급 가격 50% 파격 할인가 39,900원. 약 500g 초대용량 무려 3통 총 1.5kg 무려 1,500g 39,900원. 39,900원에 다 드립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500g 본품 한 통 시식 찬스. 맛없으면 100% 환불. 빈통 보내셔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환불해 드립니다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